언제나 말씀드리지만 개인의 연월일시를 참고를 해야 보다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수 있고, 팔십이 년 임술생분들 돈을 벌 수 있는 해가 다가와요. 이십오 년도, 이십사 년도의 하반기를 위해서 체력을 잘 관리해 주시면 이십사 년도 하반기가 왔을 때 또 이십오 년도가 왔을 때 다 쟁취하실 수 있습니다. 체력은 곧 나의 재산이다, 나의 돈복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확장 많이 해서 동서사방으로 뜻을 펼치고 이동하라는 운이잖아요. 많이들 그 운 활용하셔서 사방에서 끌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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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으십시오. 대박나는 이천이십사 년도 되시고 무엇보다 건강이 우선입니다. 건강들 잘 챙기셔서 복된 한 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